안녕하십니까. 자, 유게플티비의 어, 유게플입니다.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해볼 것인지 어, 이래저래 고민을 좀 해봤거든요. 어, 그걸 뭐를 하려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내용을 몇 가지 좀 적어주셨는데 저도 궁금해가지고 물어본 내용들이에요. 그래가지고 어, 이 내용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야 되겠다. 아직도 구독 안 했니? 항마 진짜. 첫 번째 내용은 어, 요겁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질문이 있습니다. 진화 오성을 만들었는데 진화 파편이 계속 나오더라고요. 이거 쓸모없는 파편인가요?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영웅을 들어가면, 자, 얘가 진화거든요. 진화, 지나가리라. 아, 그런 거 아니고 진화, 어, 진화인데 일 성, 이 성, 삼 성, 사 성, 오 성 다 채우고 난 다음에 파편이 계속 나온다 이 말이에요. 어떤 파편이냐? 기타에 보면 있습니다. 진화가, 아, 이거죠. 이거 진화 파편 열 개를 다 모아가지고 오성을 다 만들어 풀로 다 채웠는데 진화 파편이 계속 나온다 이 말이야. 그럼 이 파편을 어떻게 해야 되겠냐? 나도 몰랐어. 왜 아직까지 다 만든 게 없기 때문에. 아, 부지런히 열심히 했네. 어, 그래서 고객센터에 물어본 내용을, 자, 내용은 즉슨 이겁니다. 저희는 일단 관련 통지를 받지를 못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, 자, 케이오알 십사 번이죠. 이게 아마 지엠인 것 같아. 우리나라를 관리하는 지엠인 것 같은데 진화 파편을 다 모으고 난 다음에 나머지 이제 파편이 계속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? 일단 관련 내용을 받지 못해가지고 모르는 상태 이 말입니다. 하지만 저희는 이미 영주님의 의견을 기록하여 제때에 관련 부서에 피드백을 했습니다. 피드백을 한 이유가 뭐냐면 게임을 하다가 보면 업데이트가 계속되고, 어, 버전이 계속 새로운 버전이 나오잖아. 그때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 할 때 이게 반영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. 어, 그래서, 어, 이게 반영이 되면 파편이 또 어떻게 또 다른 파편으로 바뀔 수가 있으니까 파편 나오는 거는, 어, 모아두시게 그냥 놔둬놓고 있는 것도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냥 들고 있으면, 들고 있으면 될 것 같아. 뭐 굳이 계속 나왔다고 아씨 계속 나오네 왜 이러지? 나중에 다 바꿔줍니다. 바꿔주니까 들고 있으라고. 알았지? 두 번째, 두 번째 비 파이브를 했는데 부대 편성이 새로 생겼는데 저건 뭐예요? 이거 물어보던데 이게 뭐냐면 비 파이브가 이렇게 생기면 비 파이브에 부, new 부대 편성 플러스 일이라고 떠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말이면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 얼굴을 눌리고 그 다음에 부대를 눌러, 부대 편성을 눌러, 부대 편성을 눌리면 부대 편성에, 어, 이렇게 내 영웅들이 나오거든요. 그, 그 위에 보면 깃발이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랬습니다. 자, 일 번 깃발은 잘 안 써, 나는. 어, 잘 쓰는 사람은 또 잘 쓰겠지. 그 일 번 깃발을 이래가지고 저장을 하면 돼. 어, 저장. 이 번 깃발을 또 이렇게 넣어, 애들을. 자, 얘 누굴 넣을 것인가. 얘 넣고 파견. 그 다음에 얘 파, 얘 넣고 파견. 그 다음에 자, 얘 넣고 파견. 파견을 눌리고, 이 파견이 됐으면 저장, 저장하고 이 번 눌리고 확인. 그럼 이 번 이렇게 저장되어 있으니까 일 번 눌리면 바로 그냥 내가 원하는 거 이 번, 삼 번, 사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 대봅시다. 삼 번, 삼 번 뭐 자 독구다이 한 명만, 자, 니 한 명만 나갑시다. 이래 해놓고 부대 이렇게 재놓고 저장, 저장 눌리고 삼 번 확인. 아, 이거 병사가 안 겹치게 하면 돼요. 병사가 안 겹치게 이렇게 방패병, 창병, 궁병 만들어 가지고 이래, 이래 가지고 일 번, 이 번, 삼 번 보낼 것인가. 뭐, 뭐 전쟁, 전쟁은 일 번, 그 다음에 저 채집은 이 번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, 뭐 직결은 삼 번 이렇게 맞춰가지고, 맞춰가지고 일 번, 이 번, 삼 번 해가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용광로 레벨이 똑같아도 전투력 차이가 심한데 전투력 올리는 법 좀 알려주세요. 이게 좀 애매한 게 처음에 시작하면 도시에 갔어. 도시에 가서 어머 또 다쳤나? 아, 치료해줘야지. 도시에 가면 어, 연구소라고 있어요. 연구소가 있는데, 자, 레벨은, 자, 용광로 레벨은 이십오끼리 친구끼리 두 명이서 같이 했는데 둘 다 이십오야. 근데 한 새끼는 이천이백이고 한 새끼는 이천이야. 그 이유가 뭐냐면 연구소 이래 갔으면 저 연구가 있어. 연구가 있는데 발전, 발전 경제 전투가 있어. 발전 경제는 아마 경제가 제일 안 오르는 걸로 생각해. 채집은 저, 경제는 전투력이 거의 안 온다고 생각하면 식장, 식량 채집 이천, 다 이천이네, 이천. 전투력 이천팔십 이 정도밖에 안 오르는데 발전은 좀 많이 올라. 근데 전투, 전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투는 전투력이 이만 사천칠백오십, 그 다음에 만 삼천이백. 이게 지금 육, 일 번이라서 그런데 이게 사억, 오억, 육억 대, 육억, 칠억, 팔억 되면 엄청나거든요. 이거 오르는 양이. 자, 편대 확장 지금 삼억인데 사업 하면 자, 전투력 오만 이천에서 만 팔천 플러스가 됩니다. 이렇게 자, 이만 오천이백, 방어진지 만 오천육백, 어, 특군 만 사천칠백. 하여튼 과학기술로 해가지고 전투 쪽으로 많이 박으시는 분이 전투력이 많이 오릅니다. 뭐 전투력이 많이 올라, 많이, 많이 오르니까 뭐 전투력을 올리고 싶다, 뭐 올리고 싶으면 바로 그냥 저 연구실 가가지고 뭐 딴 거 필요 없이. 근데 처음에는 전부 다 이제 경제하고 발전을 해야 돼. 해야 되고 나중에 전투를 하는데 처음부터 전투력 차이가 많이 나다 싶으면 바로 전투력에 이제 올인하시면 돼요. 그냥 보호, 반격, 정밀 사격, 신속 돌격 뭐 다 업그레이드 하시면 돼. 그냥 계속 이거만 이거만 해도 전투력 많이 올라갑니다. 어, 이 세 개를 어, 알고 계시면 어, 세 개를 추려봤어요. 추려봤는데 어느 정도 어, 도움이 되었으면 어, 좋겠습니다. 끝.